이재명 대통령이 코스피 오천을 공약으로 내세울 때만 해도 그냥 공약이겠거니 했는데 어느 사이에 삼 개월 남, 사 개월 남짓한 기간에 삼천에서 사천이 됐습니다.
네.
이런 속도라면 오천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. 어-
오천도 뭐 저도, 저도 가능할 거는 보는데 이게 그렇다고 막 이런 속도로 계속 갈 수는 없어요.
예. 예.
사실은 좀 적절하게 조정받으면서 가는 게 좋은데, 근데 지금 왜 이렇게 좀 달리냐면은 반도체가 좋아지면서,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되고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붐을 좀 일게 만들긴 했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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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시월 십오일 날 부동산 대책도 사실은 좀 아파트 못 사게 만든 정책이잖아요.
음.
좀 주식으로 좀 물꼬를 트게 하려는 거 아니냐. 또 이런 또 시장에서 예, 그 예상도 좀 했던 것 같아요.
음. 예. 어.
계속 호재가 <laughs> 계속 나와요. 그러니까 뭐 어제도 이제 한미 뭐 무역 협상도 잘 된다다가 오늘 또 그 주요 뭐 구글이나 미국의 메타 같은 기업들 있잖아요.
예, 예. 음. 예.
이제 빅테크가 에이아이 투자를 엄청 해요.
예, 예. 예.
그래서 걱정이 그거예요.
어. 예.
이러다 좀 줄이면 어떡하지? 뭐 영원히 늘릴 순 없잖아요.
어. 예.
그게 다 끝나면 좀 조정은 나오는데 지금 에이펙 정상회담 기간까지는 이게 재료들이 워낙 많아서 아직은 좀 달려가는 것 같습니다.
예. 음. 예. 어.